부녀 사이처럼 굉장히 좀 친근하시더라고요. 아까 저 예, 모습인데.
친하고 사랑스럽고.
선생님, 약간 외람된 질문이지만 약간 약주를 한잔 하신 듯한 그러신데 뭐
아니, 그 자연스러움이죠.
약간 느낌.
먹었는지도.
근데 뭐 때문에 저렇게 웃으신 거예요?
몰라 웃으라고 그러니까
저게 아무 준비도 없이 앨범 자켓 촬영을 한 게 아니고요. 녹음실에서 그냥 찍은 거예요. 그러니까 조명이고 뭐고 뭐 그냥 바로 찍어서 아마
따로 스케줄 안 빼서 신나셔서 저렇게.
그러셨는데.
이걸로 쓴다고?
오늘 이렇게 또 최불암 선생님이 그 어렵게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함께 해주셨는데 사실 좀 오늘 일정이 또 있으신데 이렇게 잠깐 시간을 내주신 거예요.
선생님, 그리고 오늘 이 방송이요.
예.
새해 첫 방송이에요, 저희들.
그렇죠, 그렇죠.
예. 선생님, 새해 덕담 좀 혹시.
네.
우선 지금 저 우리 청소년들
불을 안 켠 분들 주목하시는 거예요?
아, 지금 키기 시작했어.
아닙니다.
그래, 안 되는 일 없이 Boys be ambitious 이랬거든. 잊어버리지 마. 꿈을 꼭 갖고 희망을 꽉 붙들어야 돼. 그걸 놓치면 절대 안 돼. 그러면 이제 그 다음이 20대인가?
예.
20대는 꽉 잡은 그 희망을 펼칠 시간이야.
아.
그러니까 어떻게든지 그걸 성공을 시켜야 돼.
30대입니다.
30대는 뭐라고 얘기를 할까?
좀 버거우세요? <laughs> 준비가 안 되는데. 선생님 좀 버거우시면 여기서 마무리할까요?
여기는 그래도 몇 번 해봤는데 30대는 좀 안 해봤지.
그럼 30대는
그럼 넘어갈까요?
아니. 30대는 사랑을 해야 돼, 사랑.
아, 사랑.
그리고 행복한 거예요.
그러면 이제 40대, 예, 혹시.
40대는 사회적 어떤 봉사를 좀 많이 해주시고 그 말뿐입니다. 잘하시고 계시니까.